백현동 용도 변경 결재문서와 관련한 이재명 의원 측 입장입니다. 당시 국토부와 식품연구원은 성남시에 24차례 공문을 보내 공공기관 이전 특별법 제43조 제3항 및 제6항 등에 의거해 백현동 해당 부지를 준주거용지로 용도 변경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성남시는 과도한 이익 귀속이 우려되어 국토부와 식품연구원의 요구를 연이어 거부했으나 국토부와 식품연구원이 성남시에 R&D 부지 24,943제곱미터를 공공기여하기로 하자 비로소 이들의 요구를 반영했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와 연계한 지식기반 R&D 산업용지를 신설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경찰이 성남시청 압수수색으로 입수했다는 문서는 적법하고 필요한 행정 절차를 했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또한 이미 공개된 문서이기도 합니다. 차라리 문서가 시청에 없었다면 문제일 것입니다. 바보들의 합창이 떠오릅니다. 사정기관, 보수 언론은 자중하십시오. 이미 경찰 조사와 언론 취재를 통해 진위 확인에 끝난 것으로 알려진 경기도 시공사 합숙소를 비선캠프라며 압수수색한 것을 두고 압색쇼라는 비아냥이 제기됩니다. 감사원과 국감 등 수차례의 감사에도 아무 문제 없던 사업에 적법한 행정문서를 꺼내들며 민망한 호들갑을 떠는 것은 불신만 가중시킵니다.